뿌아 저기저기 브러쉬 안녕하세요, 도람프입니다. 최근 이재명이 때문에 진짜 대한민국 개좆된 상황이 펼쳐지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. 아시다시피 최근 이재명 정부는 세상에 8월 1일까지 씨발 며칠 남지도 않았는데 한미 2+2 관세 협상을 세상에 출국 1시간 전에 이메일로다가 띡 일방적으로 취소 통보를 받아가지고 협상팀이 씨발 인천공항에서 출국 대기를 하다가 급하게 빠꾸를 틀고 미국을 방문했던 특사 위성락이가 루비오한테 씨발 만남을 거절을 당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는데요. 진짜 개 좆됐습니다. 예, 입국 컷에 거절에 취소에 보류에, 예? 결국 비상이 걸린 이재명이는 비상대응 체제로 전환을 하고 외교부 장관 시켜가지고 급하게 미국에다가 전화를 했지만 결국 미국은 개같이 쌩깠다고 하는데요. 아니 이제 전화도 안 받는다는 건데, 예? 지금 베센트 장관은 씨발 2+2 회담 제끼고 트럼프랑 골프 치러 갔다는 얘기도 있던데 이게 무슨 개망신인 건지, 예? 그냥 사람 새끼 취급 안 하는 거죠 지금. 예? 겨우겨우 지금 바지가랑이 매달려 가지고 80분간이나 협상을 했지만 결국 결론도 못 내고 마무리됐다고 하는데 진짜 개 좆됐습니다. 예? 이쯤 되면 씨발 패싱이 아니라 그냥 손절당한 게 아닌지 미국한테. 예? 애초에 지금 25일부터 29일까지 트럼프 스코틀랜드 휴가인데다가 28, 29일은 스웨덴 가가지고 중국이랑 협상하는 날이라 협상을 할 거면 씨발 어제까지는 했었어야 됐는데 개같이 지금 손절당하고 사실상 관세 협상은 씨발 물 건너간 거 아닌지. 백날 첫날 좋은 물건 만들어봐야 무능한 이재명이 때문에 관세가 씨발 25%나 붙어가지고 지금 일본이랑 다른 나라들이랑 경쟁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인데 이재명이 때문에 대한민국이 한순간에 진짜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니까, 예? 진짜 개 좆됐습니다. 예? 답도 없어요. 예?